네, 빨간 축구입니다. 네, 아까 12시에 올려드렸던 게 삼성 스펙 최종 예상이 조금 오류가 있어가지고 네, 다시 올려드렸죠. 14시 경쟁률과 네, 최종 예상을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14시 현재 네, 삼성 스펙이 12만 건 들어왔고요. 일반 경쟁률은 100 정도 나왔고, 네, 나노팀은 27만 8천 건, 경쟁률이 1200, 바이오인프라는 7만 1000건, 네, 일반 경쟁률이 706 정도 나왔습니다. 균등은 현재 삼성이 5주, 한투는 추첨이 됐고요. DB도 1.14인데 네, 추첨이 되겠죠. 비례한주는 네, 삼성이 200만원, 나노가 1,500만원, 1,600만원, 네, 이거 바이오인프라도 한 1,500만원 비슷하게 가네요. 네, 증거금은 1조, 4조, 1.2조 들어왔습니다. 최종 예상을 해보면은 네, 한 종목은 모르겠는데 세 종목이 되다 보니까 네, 숫자 계산하거나 이런 게 굉장히 헷갈려요. 네, 최종으로 삼성 스펙은 네, 청약건수가 15,000건이 아니라 15만 건이죠. 네, 해서 한 3주, 3주에서 4주 정도 배정이 될 거고요. 비례한주는 한 300까지 경쟁률이 나와가지고 네, 300만 원 정도 나올 듯 합니다. 1.5조 정도 들어올 거고, 나노팀은 네, 0.73주 균등, 네, 한 균등 청약 건수가 네, 35만 건 청약이 들어올 거로 보여지고요. 증거금은 5.3조. 바이오인프라는 8만 5천 건에 네, 0.96. 네, 거의 바이오인프라는 한 주 받을 듯 보여지고요. 증권사 증거금은 네, 1.7조. 자, 이러면은 계산상 편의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1억씩 기준으로 계산하는 게 제일 편하겠죠. 삼성 스펙은 최종으로 네, 한 주당 300만 원 정도 되니까는 33주, 34주, 33, 36주 정도 배정되겠죠. 1억 청약을 했을 때, 1억 청약했을 때 36만 원 정도 네, 배정이 되겠죠. 네, 나노팀은 한 주당 한 2천만 원 정도 예상되니까 5주, 1억 청약하면 5주에 균등 받았다 치면 6주니까 6주 곱하면 6, 1은 6, 6, 38, 네, 7.8만 원 정도. 7.8만 원이 배정이 될 테고 1억 기준으로. 바이오인프라는 네, 1억 기준으로 이것도 네, 비례한주가 2100만 원이니까 5주 균등 배정 받았다 그러면 6주. 그러면은 6, 22, 12만 6천 원 정도 배정이 되겠네요. 6주 배정이 된다 그러면은 네. 나노팀은 따상을 갈 듯 보여지고 네, 바이오인프라는 따상을 터치할지 안 할지 예. 시장의 관심이 이날 네, 삼성과 네, 바이오인프라가 같은 상장일이기 때문에 따상에 들어간다면 당연히 바이오인프라 수익률이 높을 테고요. 만약에 따상 들어가고 이건 더블 정도만 수익을 한다 그러면은 뭐 얼추 비슷해 보이죠. 네. 삼성 스펙이 한 50% 정도 15,000원 정도 수익을 준다 그러면 네, 18만원 수익이니까 가장 높아 보이긴 하는데 삼성 스펙이 과연 이번에도 날아갈지 안 날아갈지는 뭐 항상 확신이 없었고요. 네, <laughs> 기대감에 날아갔는데 이번에 300억보다 좀 큰 400억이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죠. 세 개 중에 하나 비례를 해야 되는데 던져야 되나요? 네, <laughs> 오랜만에 던지기 한번 가야 되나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